네, 안녕하세요. 전민준의 카시트 전민준입니다. 이제 오늘 제가 포르쉐 이제 카이맨 이제 차주분을 모셨습니다. 이제 특별한 분이신데 지금 월급 뭐 이제 포르쉐라는 또 채널 이제 운영자로 이제 활동하고 계신 분입니다. 네, 지금 바로 이제 저희 차주분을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전민준의 카시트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월포TV 나서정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laughs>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이제 평소 이제 그 주변 분들이 이제 카메라보다 실물이 훨씬 멋있다 이런 말씀을 좀 하시나요?
네.
<laughs>
아유, 과찬이십니다.
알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있는 곳이 요 아주대 이제 이쪽인데 오늘 날씨가 정말 좋습니다.
네. 네, 너무 좋아요.
네. 예. 이 날씨와 어우러지는 이 포르쉐 보니까 이제 디자인에 대해서 좀 이제 언급 안 할 수 이제 없을 것 같아요.
네.
이 차에 대한 전체적인 소개와 또 디자인 이렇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차량은 포르쉐의 718, 그 중에서도 718의 박스터랑 카이맨이 있는데 그 중에 카이맨 차량이 되겠고요. 트림 같은 경우는 현재 카이맨 모델 중에서는 최상위는 아니고 GTS trim이라고 급이 높은 트림이 되겠고요. 흔히들 박스터를 많이 아시는데 박스터랑 이 차량은 같은 차라고 일단은 보시면 되는데 얘는 쿠페 라인이기 때문에 top이 안 열리는 그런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네.
그래서 이 차가 이 루프 라인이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네.
그래서 저도 이 차를 선택한 이유가 되겠고요. 나머지 부분들에서는 흔히들 많이 아시는 박스터랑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색상은 그 블랙, 레드 컬러로 하신 특별한 사연이 있으세요?
이 차 색상이 가드레드라는 색상인데 옵션 비용이 빵원짜리 옵션입니다.
네. 아.
보통 이제 포르쉐 옵션질 이렇게 끝이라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네. 네.
색상 하나를 넣더라도 옵션 비용이 추가가 되는데, 사실 원래 출고하고 싶었던 색상은 라바 오렌지라는 주황색 계열 색상인데 걔는 옵션 비용만 당시에 340만원짜리 옵션이었는데 다른 옵션을 추가를 하기 위해서 색상을 과감하게 포기를 하고, 이 색깔도 저는 굉장히 좋아하는 색이라 그냥 레드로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자세히 보시면은 약간 다홍빛이에요.
네. 네. 아.
주황색이 좀 많이 껴있는 색상이거든요. 제가 그런 컬러를 또 좋아하다 보니까 굉장히 만족하면서 타고 있습니다 지금.
네. 지금 여기 그 가까운 이제 스티커가 있는데 평소에 좀 이렇게 누군가 쳐다보는 걸 좀 즐기시는, <laughs> 좋게 얘기하면 그렇고, 그런 것은 아니고요.
네. 아니요. <laughs> 관종이라고 하죠? 네. 저는 절대 관종은 아니고 어차피 스포츠카를 탈 거면 조금 튀는 색상을 하고 싶었고, 근데 너무 특이한 컬러는 빨리 질릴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 사실 빨간색이 튀지만 스포츠카의 색상으로서는 굉장히 또 무난한 색상이잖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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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남들 눈에 띄고 싶었던 그런 건 아니고, 만약에 그랬다면 제가 박스터를 샀겠죠.
네.
그 뚜껑 열고 그 시선을 받으면서 그랬겠지만 <laughs> 저는 그런 거 굉장히 부담스러워하는 편이라서 꽁꽁 싸매고, 얼굴 안 보이게 하고 그렇게 다니고 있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제가 이제 포르쉐 최근에 그 영상들을 몇 번 찍고 또 오너분들을 이제 만나는데 그 월포TV 월급만 포르쉐잖아요.
네.
포르쉐 월급을 도대체 얼마나 벌어야지 어떻게 하면 이 차를 또 유지를 할 수 있을까요?
네. 제가 이 유튜브를 시작했을 당시에 월급이 한 200만 원 후반 정도가 됐었어요.
네.
지금은 저도 유튜브 짬이 좀 한 몇 년 되다 보니까 월급도 올라서 지금은 300만 원 좀 넘게 받고 있는데, 또 제가 이 차를 구매하고 유지를 하는 게 가능한 이유는 돈을 처음에 많이 박았어요.
네. 네.
옵션까지 포함해서 출고가가 1억 3천 정도인데 제가 9천만 원을 현찰로 박았습니다.
네.
예.
아.
물론 순수하게 100% 월급을 모은 건 아니지만 조금 재테크를 해서 일정 수익을 얻은 부분들도 있지만 앞방을 좀 많이 박았다. 그래서 뒤에는 뭐 유지비라든지 이런 거는 사실 다른 차들하고 크게 차이 나는 게 없어요.
네.
뭐 이 차 같은 경우 고배기량 차다 보니까 세금은 조금 많이 나오는 경향이 있지만 사실 또 포르쉐가 연비도 좋아요.
네. 아.
연비도 좋기 때문에 유류비가 많이 드는 것도 아니고 보험료도 다른 스포츠카에 비해서는 월등하게 싸고, 그렇기 때문에 유지비 측면에서는 일반적인 차를 모시는 거랑 많이는 차이 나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월급이 저 정도만 되셔도 충분히 운용하는 데는 지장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하긴 뭐, 네.
사고만 안 나면. 사고가 나면 힘들어지죠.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 당시 이제 그 취득세랑 이제 보험료, 그리고 현재 누적 주행거리랑 연비는 도대체 어느 정도 되나요?
네. 취득세 같은 부분은 이거는 고정이잖아요.
네.
세 7%인가?
네.
그래서 옵션 비용까지 포함해서 차값이 1억 3천이기 때문에 취등록세로 낸 금액이 900만 원 정도 냈던 걸로 지금 기억이.
네. 아.
보험료 같은 경우는 제가 올해 만 33세 기준으로, 그리고 운전 경력도 사실 좀 꽤 되죠.
네. 네.
그런 기준으로 지금 180만 원 정도. 네, 자차 포함해서, 자차를 빼면은 한 90만 원 이렇게 되더라고요.
아.
누적주행거리, 그렇죠.
예. 그리고 연비?
누적주행거리는 어제 12,000을 돌파했습니다.
네. 지금 다시죠?
출고를 제가 올해 3월에 해서 4, 5, 6, 8개월 정도 탔는데, 제가 원래 이전에는 1년에 한 12,000, 3,000km 정도 요 정도를 탔었는데, 차가 운전이 워낙 재밌다 보니까 또 많이 타고 싶기도 하고, 저희 채널의 이 주 컨텐츠다 보니까 이거를 가지고 뭐 제주도도 가고 막 장거리도 뛰고 이러다 보니까 좀 주행거리가 좀 빨리 는 영향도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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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똑같은 힘으로 악셀링을 해도 멀리 가는 그런 <laughs> 뭐 그런 특성이 또 있지 않나요, 이게?
그쵸. 그러니까 사실 시내에서는 엑셀을 저는 한 20% 이상 잘 안 써요.
예. 네.
스로틀을 100%로 봤을 때 한 20%, 20, 30% 이 정도만 쓰고 있고, 연비 같은 경우는 놀라실지도 모르겠지만 한 9km 정도 나옵니다.
네. 네. 아, 잘 나가네요.
복합 연비가.
아, 네.
고속에서는 좀 많이 나오시는 분들은 17km 나오시는 분도 봤고, 제 주행 습관으로는 고속에서도 한 14 이 정도가 나오긴 하는데, 17km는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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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내에서만 주행을 해도 6km 이 정도는 나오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이제 자세히 또 이제 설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장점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 현재 이제 외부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장점은 이제 어떤 게 이제 있을까요?
네. 네. 가장 먼저 뭐니 뭐니 해도 포르쉐의 이 카이맨 하면 예쁘다는 게 큰 장점이 아닌가 싶고, 그리고 이 뒤에 보시면은 옆에 벤트가 있잖아요.
네. 네. 네.
저기가 엔진룸으로 들어가는 에어 인테이크 부분인데, 그 말 그대로 엔진이 중간에 있다는 뜻이죠.
네. 그렇죠.
그렇죠. midship 엔진이고, 또 이 차체가 작고 근데 그 큰 배기량의 이제 midship 엔진을 달고 있다 보니까 운동 성능이 아무래도 좋죠.
네. 네.
너무나도 좋고 굉장히 민첩한 차량이고, 물론 출력이 엄청나게 센 차는 아니지만 이런 구조적인 장점에서 오는 코너링 성능이라든지 이런 거는 포르쉐의 다른 모델들을 다 통틀어서도 개인적으로는 이 차가 최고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네. 당시 그러면 구매하시기 전에 이제 이 그 카이맨과 같이 고민하셨던 뭐 이런 포르쉐 모델들이 있으셨나요?
네. 아예 없었어요. Only 카이맨이었어요, 저는.
그래요.
네.
타 브랜드도 지금 생각해 보신 적 없어요?
타 브랜드는 고민도 안 했죠. 물론 911 노멀도 살 수는 있는 금액인데 라는 생각은 있었지만, 사실 원래 워낙 이 차가 사고 싶었고 911을 타봤을 때 생각보다 좀 실망을 했었어요.
네. 네. 네.
제가 생각했을 때 포르쉐라는 차는 작고 빠른 그런 차라는 그런 인식이 있었는데, 그리고 약간 어느 정도 불편함도 있고, 근데 911을 노멀을 탔을 때는 생각보다는 이건 너무 편한 차 같은 느낌이 들어서 뭔가 제가 추구하는 운전의 재미랑은 안 맞더라고요. 근데 또 이제 911도 상위 트림으로 가면은 또 다른 맛이 있지만, 그래서 저는 911 노멀을 사는 것보다는 이게 훨씬 제가 타고자 하는 그 취지에 맞는 차라고 생각이 들었어서 다른 차량은 사실 고민을 거의 한 게 없습니다.
이 인테리어에 대한 전체적인 평가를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이 RPM 게이지하고 속도 게이지가 이 아날로그인 게 굉장히 마음에 <laughs> 들고요. 물론 여기 이제 디지털 계기판이 있어가지고 트립 컴퓨터라고 하죠. 그런 거는 여기서 하게 되지만 RPM 게이지가 아날로그로 가운데 저렇게 딱 박혀 있는 거는 사실 지금 새로 나오는 포르쉐 차량들도 저 RPM 게이지만은 지금 아날로그를 계속 고수를 하고 있거든요. 진짜 스포츠카에서만 줄 수 있는 어떤 그런 감성 아직도 유지하고 있는 게 저는 일단 너무 좋고요.
예?
이런 부분들이 이제 알칸타라로 들어가는데, 사실 이거는 기본 사양이지만 차를 출고하시는 분들이 많은 분들이 이 알칸타라 옵션을 삭제를 하시더라고요.
네.
저는 굉장히 만족하고 있는데, 물론 오염이 잘 된다는 단점이 있긴 한데 외에는 다 저는 좀 장점이라고 보거든요. 촉감도 좋고 세척을 하는 것도 가죽보다는 쉽고 내구성도 좋은 편이고 저는 굉장히 만족하는데 그런 <laughs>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나머지 실내에서 이렇게 볼 수 있는 거는 굉장히 단촐해요. 기능이 없고 포르쉐만의 또 감성이 아닌가.
네.
미니멀하고 많이 배치가 돼 있긴 하지만 실제적으로 엄청난 기능들이 있거나 편의 사양들이 있는 건 아니고 딱 필요한 것들만 있는 그런 모습이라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네. 컵 홀더가 없잖아요. 요즘에는 이제 많이들 아시지만 여기에 컵 홀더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
예. <laughs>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아니요, 두 개 있죠.
한 개만 있는 건가요?
두 개.
아, 두 개 있죠. 네.
두 개. 두 개. 이거 같은 경우는 또 이렇게 닫을 수가 있거든요.
네. 네. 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조수석 타시는 분들이 이거를 신경 안 쓰고 내리다가 많이 부셔 먹는, 이걸 다 라세이로 갈아야 되기 때문에 돈이 더 많이 나오니까 꼭 요거는 그냥 요거 닫아 놓고 컵 홀더 하나야?
네.
라고 물어보면 응, 하나야. <laughs> 하나야. 여기 쓰라고.
네.
나는 안 마셔도 되니까. 이렇게 <laughs> 그렇게 하면 돼요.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이제 그 포르쉐를 좀 많이 모르는 제 입장에서 궁금한 것도 여쭤볼게요.
네네.
네. 그 카이맨 자체가 이제 포르쉐에서는 어떻게 입문용 차라고 볼 수 있나요?
위치상으로는 포르쉐에서 가장 저렴한 스포츠카.
네. 네.
네.
이게 일반인들이 이제 궁금한 게 좀 손잡이가 없잖아요.
네.
트렁크나 이런 거에서 이제 불편한 점을 느끼신 적 있으세요?
수납 공간이, 이 실내 수납 공간은 확실히 부족해요. 확실히 부족한데, 근데 전체적인 수납 공간을 봤을 때 이 앞이 일단 여기는 엔진이 아니기 때문에 트렁크가 앞에 있는데 이 앞에 있는 트렁크 공간이 생각보다 꽤 넓거든요.
네. 음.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카이맨의 장점은 박스터랑 다르게 뒤트렁크가 또 넓습니다. 꽤 생각보다. 그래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불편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음. 네. 음.
맘만 먹으면 좀 라이트하게 하면은 캠핑용품도 여기서 다 실어서 캠핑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실제로 해보진 않았습니다만, 예.
음. 네. 네. <laughs> 네.
<laughs> 그런 정도 사이즈이기 때문에 괜찮다고 저는 생각해요.
네. 네.
근데 확실히 실내에 앉았을 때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은 많지는 않다.
음. 음. 음.
예. 근데 스포츠카라는 특성상 차에 짐을 싣는 차는 아니잖아요.
음. 네. 네.
저는 크게 불편함 없이 타고 있는데 문제는 핸드폰을 놓을 데가 없어요.
아.
핸드폰 항상 여기 <laughs> 가운데 여기다가 딱 집어넣고 다리로 고정을 하고.
네. 네. 저희가 이제 여기 교정을 가볍게 정말 시속 한 30km 정도 돌면서 이 차 전체적인 주행 감성 한번 얘기해 볼게요.
네네. 예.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네.
크네요. 배기 튜닝 같은 게 좀 필요하나요?
일단 0.0으로 오면서 배기가 이전보다 좀 많이 작아졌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환경 규제 이런 것들이 강해지다 보니까 세팅 자체를 포르쉐에서 작게 하는 것 같아요.
네.
심지어 옵션을 보시면 스포츠 배기 옵션이 있기 때문에 가변 플랩을 열 수가 있는데, 이것도 기존에는 전 구간에서 다 열렸다고 한다면 지금은 저 RPM 구간에서는 강제로는 세팅이 돼 있어요.
물론 저 같은 경우는 가변배기 모듈을 해가지고 상시 오픈을 할 수 있는 상태가 되어 있긴 한데 4.0 차주분들이 배기 튜닝을 좀 많이 하고 계시긴 해요. 지금 얘는 이제 순정 상태인 건데.
순정에서도 굉장히 좋네요, 느낌 자체가.
네, 그렇습니다.
예. 어차피 저희가 촬영하고 있는 주행 상황도 있고, 많은 분들께서 전문적으로 이제 스피드에 대한 리뷰를 좀 많이 해주셨으니까 이 차 전체적인 승차감 한번 데일리 카로서 쓰기 어떤지 언급 짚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네, 서스펜션, 스포츠 서스펜션으로 지금 세팅을 한 상태. 사실 저는 요렇게 하고 다녀요, 평상시에도.
네.
근데 이게 크게 불편하다는 느낌이 없어서 요거까지 진짜 끄게 되면은 좀 차가 굉장히 편하거든요.
네. 그러네요. 뭔가 막 딱딱하고, 예, 그런 건.
네, 그쵸. 네. 스포츠카가 불편하다라는 인식이 있는데 이 포르쉐는 정말로 데일리로 운용이 가능한 그런 스포츠카를 만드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짧은 구간인데 코너를 하는데.
네.
<laughs> 아니, 이게. <laughs> 이러시면 안 돼요?
네.
<laughs> 와, 이게 코너링이 이게 너무 좋은데요, 진짜?
그렇죠. 이게 진짜 포르쉐에서도 코너링 머신이라고 불리는 차가 바로 이 카이맨입니다.
와. 카이맨이 그래요.
네.
와, 이거 지금 잠깐 느껴도 확 느껴서 깜짝 놀랐어요, 진짜.
네.
이제 타시기에 약간 좀 주행 부분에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다고 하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굳이 꼽자면 이 포르쉐의 전반적인 소프트웨어가 좀 안정이 된 상태는 아닌 것 같아요.
예.
물론 이제 그런 걸로 타는 차는 아니지만 예를 들어서 카플레이가 가끔씩 안 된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고 내비가 이상하게 왔다 갔다 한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간혹 있는데 중요한 차는 어차피 아니라서 그냥 감수를 하고 타고 있지만 그런 부분들도 좀 보완이 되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조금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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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외 정말 진짜 차로서 기본적으로 갖춰줘야 되는 그런 부분들은 입을 댈 게 없는 그런 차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네. 오늘 덕분에 제가 이 새로운 좀 경험을 좀 하고 말을 못 잇겠습니다.
네.
<laughs> 인터뷰하면서 공부하고 하는 이런 느낌, 새로운 체험하고 하는 느낌이 너무 많이 드는데, 특히 카이맨이 어떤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고 어떤 분들이 타면 좀 아쉬울 것 같은지 그걸 좀.
네. 네.
네.
운전의 재미를 추구하시는 분들이시라면 진짜 절대적으로 강추를 하고요. 물론 이제 운전을 정말로 잘하시는 분들은 포르쉐보다는 조금 더 위험한 그런 M이 저는 좀 더 그렇다고 생각을 해요. 포르쉐 같은 경우는 차가 좀 해결해주는 분들이 많아서 운전을 완전 프로 수준은 아니지만 운전을 좋아하고 재미를 추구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싶은 차고요.
네.
만약 이제 편안하고 엔트리 모델이라고 해도 가격대는 비싼 차량이기 때문에 차에 크게 의미를 두지 않으시는 분들, 차는 굴러만 가면 된다, 이런 분들은 절대로 사면 안 되는 차죠.
네.
<laughs> 큰일 나는 차입니다.
네.
예.
이거를 실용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는 살 이유가 없는 차거든요.
네. 네.
실용성이랑은 굉장히 동떨어진 차기 때문에 저도 그런 질문을 많이 받았어요.
네. 네.
그 차를 왜 살려고 하냐고, 친구들이.
네.
그 차가 실용적이냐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실용적인 차를 살 거면 이 차를 생각도 안 하지 왜 사냐. 그래서 혹시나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은 그냥 근처에도 안 오시는 게 정신건강에 굉장히 이롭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이게 주말 아침에 또 이게 추운 날씨, 내일부터 또 많이 추워진다고 하는데, 이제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이제 우리 월급모아 포르쉐, 정말 그 포르쉐에 대한 정말 많은 것을 이제 담아주는 채널인데, 앞으로 어떤 채널로 또 성장을 할 것인지 그것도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네네. 네. 일단 이전까지는 제가 포르쉐를 사기 전이었고, 그래서 이 직장인이 포르쉐를 사는 그 과정들을 여러분한테 많이 보여드리려고 했었어요.
네.
이제는 이제 실제로 제가 차량을 구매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는 좀 더 포르쉐에 대한 정보들이나 쉽게 얻기 어려운 그런 고급 정보들 전해드릴 수 있으면 전해드리고, 제가 이 차를 또 운영하는 카라이프 같은 것들도 많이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도 지켜봐 주시고요. 전민준의 카시트도 <laughs> 많이 많이 시청해 주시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잘 부탁드려요. 예, 오늘 출연 감사합니다.
네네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